자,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있습니다. 이쪽 보게 되면은 며칠 전에 이쪽에서 물이 누수가 심하게 흘렀어요. 지금 이 에어컨은 제가 별도로 조치를 실시해서 물은 흐르지 않는데, 자, 이 에어컨을 보게 되면 물이 이 뒤쪽으로 흘러내려가게 돼 있어요. 이건 지금 컨테이너인데 뒤쪽으로 보게 되면 뒤쪽에 실외기가 있는데 이 실외기 이쪽으로 호스가 쭉 내려와서 여기 물이 나와야 되는데 물이 내려오질 않습니다. 물이 내려오지 않아서 이거를 제가 수리했던 방법을 공유해 주려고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에어컨을 보시게 되면요, 원래 지금 오른쪽에도 물이 흘릴 수가 있고 왼쪽도 물이 흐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럼 제가 에어컨을 뚜껑을 벗겨서 제가 어떻게 조치됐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에어컨 뚜껑을 벗기면요, 이 노란색 지금 센서 같기도 하고 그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이는, 자, 이쪽에 보이는 것도 제가 제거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필터를 제거할 거예요. 자, 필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쪽 보이는 볼트를 제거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쪽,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볼트를 하고, 가장 힘든 게 탈거인데, 이 탈거는 제 영상을 못 담지만 탈거할 때 모습을 어디 어디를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현재 요거 여기는 아까 이쪽에 장착돼 있었는데 이쪽에서는 온도 같은 게 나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아까 이 노란색으로 갔던 거 그대로 제가 풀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 볼트를 지금 다 풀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하나까지 볼트가 있거든요. 그거까지 풀었고요. 지금 볼트를 풀고 제가 필터를 뺀 다음에 이 뚜껑을 탈거할 거예요. 탈거해야지만 이쪽에 호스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저는 탈거할 때 이 위를 잡아서 이렇게 지금 당기고 있습니다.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 안쪽에 있는 드라이버 꼭 풀으셔야 돼요. 이거 풀으시고 그 다음 위에서 탈거해서 위에 탈거해서 저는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지면 이게 빠지는데 요 지금 중요한 부분 요거를 자, 조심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자, 뺐고요. 자, 뺐죠. 그 다음에 제가 연결시킨 부위가 이 부분인데, 원래는 여기에 패킹이 막혀 있어요. 고무 패킹이 막혀 있는데 이 막혀 있는 부분의 물이 원래는 이쪽으로 물이 흘러야 되는데 지금 보게 되면 요 까만 거 보이죠? 까만 거. 이 패킹이 원래 저쪽에 있던 거고요. 지금 이 호스를 제가 빼버렸어요. 왜 뺐냐면 물이 이쪽으로 내려오지 않고 저쪽으로만 계속 흐르는 거예요. 근데 저쪽은 패킹이 막혀 있는데도 물이 흐르니까 이쪽을 빼버리고 그 패킹 막아버린 다음에 제가 이쪽으로 호스를 연결시켜서 이런 식으로 조치를 했습니다. 구멍을 뚫게 되면은 이쪽으로 호스를 빼도 되고요. 근데 구멍 뚫기 귀찮고 그래서 우선 호스를 했는데, 저처럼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거나 그럴 경우는 이런 식으로 우회해서 에어컨을 호스를 꽂아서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이 호스의 사이즈가 일반 호스의 사이즈하고 호스를 꽂기에 편하게 되어 있고요. 흐르는 이유는 에어컨이 수평을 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흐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도 모르겠는데 이거는 컨테이너라다 보니까 이동 시에 크랙이 가고 흐를 수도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수평을 유지한 상태에서 한번 놔뒀는데 그래도 물이 오른쪽으로 흐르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 제 의심스러운 거는 크랙이 생긴 게 아닌가 의심스럽고요. 다행히 이 호스로 이쪽을 열어놓고 했더니 물은 계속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에어컨에 좌측으로 물이 흘렸을 때 이런 증상을 조치하는 방법을 제가 공유하려고 수리했던 걸 다시 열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조립을 할게요. 조립을 했을 때는 역순을 하면 되고요. 자, 이제 뚜껑을, 여기 보이는 뚜껑을 걸고 눌러준 다음에 필터를 꽂고 그 다음에 조이겠습니다. 지금 필터를 꽂았고 지금 이 커버를 씌웠습니다. 이 커버를 씌울 때 중요한 거는 저 같은 경우 여기 요 가운데 홈이 있는데 이 가운데 홈이 안 맞으면은 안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볼트를 다 조였고 그 다음에 이 커버를 이제 마지막 조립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커버 씌웠고요. 자, 그리고 한번 에어컨이 작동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작동 잘 되고요. 에어컨이 만약에 물이 샌다면 저처럼 이쪽으로 호스를 연결해서 이렇게 외부로 타공을 해서 빼시면 되고요. 지금 간단하게 하려고 이렇게 호스를 했고, 이런 쪽으로 하게 되면 오른쪽이 아닌 왼쪽으로도 저처럼 이렇게 수리할 수 있다는 거, 물이 샌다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정보를 공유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